5. 출연재산 매각대금 사용명세서 입력 방식 선택 화면. 출연재산 매각대금의 사용명세서도 직접 화면에서 작성하는 방법과 엑셀 문서로 작성한 후 엑셀 불러오기로 작성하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. 화면에서 직접 입력하려면 좌측에 작성 버튼을 누릅니다. 출연재산 매각대금 사용명세서를 직접 입력하는 화면입니다. 이 서식은 사업연도 개시일부터 소급하여 3년 이내에 재산을 매각한 경우로서 매각대금을 직접 공익목적 사업에 사용한 실적이 있으면 매각일이 속하는 사업연도 이후 3년 동안 매년 작성하여 제출합니다. 사용계획 및 진도 내역서에 작성한 내용과 동일하게 출연재산 매각대금을 매각일자, 재산 종류별로 3에서 10란에 차례대로 입력한 후 등록하기 버튼을 누르면 하단에 목록이 추가됩니다. 소재지란은 부동산의 경우에는 소재지, 주식 및 유가증권 등의 경우에는 발행회사를 적으며 그 밖의 경우에는 작성하지 않습니다. 매각 금액란은 매각금액 총액에서 매각에 따른 국세 및 지방세를 뺀 금액을 적습니다. 사용기준 금액란은 매각한 날이 속하는 사업연도의 종료일부터 1년 이내에 매각금액의 30%, 2년 이내에 60%, 3년 이내에 90% 이상입니다. 해당 매각일자를 입력하면 사용기준금액이 자동으로 계산됩니다. 예시로 2020년 출연재산인 토지를 600만 원에 매각하였다면 2021년 12월 말까지 30%인 180만 원, 2022년 12월 말까지 60%인 360만 원, 2023년 12월 말까지 90%인 540만 원을 사용해야 합니다. 10. 해당 사업연도 사용금액이 있는 경우 해당 사업연도 출연재산 매각대금 지출명세서를 작성해야 합니다. 매각대금을 수혜자에 지출하는 경우 연간 수혜받은 금액이 100만 원 이상인 수혜자는 개별 수혜자별로 구분하여 성명, 지출 목적, 지출액을 적습니다. 연간 수혜금액이 100만 원 미만인 수혜자는 지출액이 가장 큰 대표적인 수혜자의 성명을 적고 지출 목적별로 합산하여 작성할 수 있습니다. 매각대금을 자산 취득에 지출하는 경우 자산가액이 100만 원 이상인 자산은 구분하여 작성하고 100만 원 미만인 자산은 자산 구분별로 합산하여 작성할 수 있습니다.
매각대금을 운영경비에 지출하는 경우 지출 목적별로 합산하여 작성할 수 있습니다. 예시의 토지 매각대금 중 10. 해당 연도 사용금액이 200만 원이고 100만 원을 A은행 정기예금에 예치하고 100만 원을 임차료로 지급한 경우 각각 지출명세를 작성합니다. 다른 자산에 대해서도 똑같은 방식으로 입력하고 모두 입력되었으면 저장 후 다음 화면 버튼을 누릅니다. 5. 출연재산 매각대금 사용명세서 엑셀 자료 등록 방식. 다음으로 엑셀 불러오기 화면을 이용하여 출연재산 매각대금 사용명세서를 작성하는 화면입니다. 이 화면은 출연재산을 매각한 건이 여러 건인 경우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엑셀 불러오기로 출연재산 매각대금 사용명세서 작성하는 순서는 출연재산 명세서 작성 방법과 동일하니 해당 작성 방법을 참고해 주세요.